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함께하는 베이스볼엠 김사장입니다. 자, 뭐 앞에 멘트가 지금 이것저것 많이 생각하는데 잘 생각이 안 납니다. 뭐 괜찮은 거 있으시면, 아이디어 있으시면 좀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. 뭐 아주 뭐 특별한 건 아니지만 채택이 되면 사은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전라남도 순천시에서 서지땡님께서 주문을 해주셨습니다. 모리모토 US 오버킵 VVIP입니다. VVIP. 예. 자, 빨강색이고요. 지금 가죽이 굉장히 맨들맨들합니다. 맨들맨들. 예. 자, VVIP 딱 써있죠. WIP가 아닙니다. VVIP. 예전부터 이제 VVIP가 가장 높은 등급으로 이제 출시가 된 모델명인데, 요번에도 어김없이 좋은 가죽으로 모리모토에서 출시를 했습니다. 손등 로고는 예전에 이제 여기, 지금은 그런지 모르겠어요. 예전에 이걸 음이온이라고 이제 뭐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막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, 뭐 지금은 그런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예전 디자인인데, 뭐 저는 이거 디자인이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MAZOR 로고도 이쁘지만 모리모토도 디자인을 잘한 것 같아요. 자, 요거 빨간색 외야 이치로 웹입니다. 이치로 웹. 아, 지금 뭐 메이저리그도 개막하고 오늘 뭐 류현진 선수도 또 2승을 했고, 근데 지금 저도 이치로 선수가 은퇴를 하냐 마냐 이런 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, 뭐 일본 선수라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야구인으로서는 굉장히 멋진 사람이 아닌가, 멋진 선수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럼 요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전 과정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외야니까 외야답게 좀 이렇게 오므러지게 오므러지게 저는 한 3칸 정도, 3칸 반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다시 설명을 드립니다. 외야는 새끼 쪽 들어가는데 바로 위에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새끼를 새끼 공간에 넣고 약지를 넣고 이렇게 해서 검지가 비어있는 상태. 이 상태가 착수의 기본이고요. 손이 아주 크시다면 그냥 뭐 일일이 이렇게 끼셔도 되는데, 그냥 일반적이라면 대부분 이렇게 끼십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것도 프로 트레디션처럼 킵이기 때문에 이제 주름이 최대한 안 가도록 부드럽게 작업을 할 겁니다. <clears throat> Shaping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엊그저께 그 아야 베이스볼 클럽의 건우 아빠라고 있습니다. 저랑도 이제 친해져서 예, 뭐 이렇게 같이 운동도 하고 또 같은 팀이기도 하고 레슨장도 같이 운동도 하고 그러는데, 아, 뭐 어떻게 하다가 얼굴에 공을 맞아서 안와골절이 왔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항상 야구하실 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항상 연습을 할 때든 실제 게임에든 정신줄 놓지 말고, 예, 잘못 맞으면 그렇게 이제 크게 다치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아, 저 마음이 너무 아파요. 아, 같이 술 먹을 사람이 하나 줄어서, 아, 농담이고 진짜로. 아, 이제 막 리그 개막해서 이제 두 번째 게임, 세 번째 게임 이제 하는데, 아, 그것도 그렇지만 이제 또 일상생활에서도 조금 불편하고 뭐 수술도 해야 된다고 그래서, 아, 좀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여러분도 무조건 안 다치는 게 최고예요. 예, 이게 프로처럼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돈 내고 하는 거니까, 예, 꼭 제발 안전하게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데, 실사 요청을 하셨어요. 실사 극자까지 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서 3칸 정도 했습니다. 3칸 정도. 예, 볼집은 지금 좀 더 때려야 될 것 같긴 한데, 뭐, 지금 조금 밀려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뭐, shaping이 잘 됐고, 그 다음에 뭐, 접히는 부분이야 뭐, 제가 계속 마사지 했으니까 잘, 지금 글러브질이 잘 됩니다. 자, 어쨌든 빨강색이라, 뭐랄까, 약간, 뭐, 기아 타이거즈나 SK 와이번즈나 이런 계열이잖아요. 빨간색이. 그리고 빨간색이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글러브 색깔 중에 뭐 검정, 빨강 뭐 이렇게 인기가 많기 때문에 색깔이 약간 밝은 빨강이 아니라 약간은 톤이 약간 어두운 빨강, 그래서 약간 고급스러움이 좀 느껴지는 빨강입니다. 그리고 손에 닿는 감촉이 매우 좋습니다. 미끌미끌할 정도로 아주 반질반질하고, 그리고 뭐 패턴이나 이런 건 뭐 나무랄 데 없고요. 그리고 웹도 그렇고 아주 좋습니다. 요걸로 아주 그냥 뭐 외야 수비 아주 그냥 다 잡아버리시길 바라면서 요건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뒤에 또 뭐 좀 각자 할 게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작업이 또 있는 관계로 영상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리모토 VVIP 외야 US 오버킵 길들여봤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